여러분 안녕하세요. 용인시 처인 노인복지관 YIS TV 뉴스 아나운서 안호준 사회복지사입니다. 지난번 건강 소식은 당뇨 예방운동에 좋은 동작 두 번째 시간이었는데요. 잘 실천하고 계신가요? 당뇨를 예방하기 위해 준비운동부터 스트레칭까지 진행해봤는데요. 동작을 따라하실 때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조금씩 늘려가시는 것 잊지 마세요. 오늘은 당뇨 예방운동에 좋은 동작 세 번째 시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당뇨 예방을 하기 위한 세 번째 운동 시간이었는데요. 따라해 보시니 어떠셨나요? 하루 오 분씩 시간 내셔서 예방운동 동작과 함께 당뇨도 예방하며 건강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외출하실 때는 사회적 거리두기와 함께 마스크 착용, 손소독과 같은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주세요. 영상 시청하실 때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YIS TV 오늘의 건강 소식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조금씩 늘려가시는 것 잊지 마세요. 아, 뭔가 좀 아, 물결하고 이거 물음표 못하겠어 진짜로. 아, 진짜 손 오그라들어서 웃겨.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, 아, 너무 어색하지?